예, 박교수님 요한복음 육백오십일 맞습니다. 아, 그런즉 어, 어, 유월절 어, 그 양고기를 먹다가 또는 또 빵을 먹다가 드디어 갑자기 유다가 어, 빵 먹자마자 사단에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밥으로 나가서 드디어 대제사장한테 가서 어, 예수님께 어, 인도하겠다고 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거기는 어, 그, 뭐, 그 사람들을 이제 어, 끌어가지고 이제 오는 중이죠. 어, 그런 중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에게 오는 모든 것을 아시고, 이때 예수님께서 이제 세 시간 예수님의 기도가 맞춰지시고 지금 뭐요? 그 무렵입니다. 그리고 나가서 어, 나가서 어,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이제 가갔을 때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이제 그 동산에 약간 동산에서 기도처인데 약간 나가서 나가서 이제 말씀합니다. 어, 너는 누구를 찾느냐? 어, 아시는데 도망가지 않으시고 마귀의 흉계가 있는데도 아니시고 어, 스스로 잡히시는 장면이죠. 잡히시는 장면. 어, 유다가 끌고 왔는데 잡혀서 이제 다, 다 찾는 거 아니야? 뭐요? 잡혀서 찾느냐? 그들이 그분께 대답했습니다. 어, 자, 그들은 몰라요. 어, 당연히 모르죠. 예수님을 이름을 들었지만은 이제 밤이고 깜깜하고 이제 더 모르죠. 이게 이제 어, 나사렛인 예수입니다. 이게 이제 어, 나사렛 예수, 어, 나사렛 예수예요. 나사렛 예수. 예수님은 어, 성장을 나사렛에서 했죠. 어, 예수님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출생이 나사렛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출생이. 예, 옛날 사람들은 어, 자기가 아, 태어난 데서 자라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오해죠. 오해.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나사렛을 알고 있었어요. 누가? 누가? 당시 기독교가. 왜 핍박을 하느냐? 오해예요. 오해. 당시 모든 사람은 전부 다 출생지가 성장, 성장지예요. 예수님은 안 그래요. 예수님은 사실상 애굽 가셨다가 다시 나사렛 가게 됩니다. 근데 이거 누가 알아요? 몰라요. 근데 그 당시에 약간 관념으로 뭐요? 평가할 때 나사렛 출생이 뭐예요? 당연히 메시아가 아니죠. 메시아가 아닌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스스로. 아니다는 거예요. 근데 오해로 만든 오해로.
베들레헴 나셔야만 예전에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베들레헴 나셔야만. 근데 나사렛에서 나셨어. 자, 질문합니다. 메시아입니까? 아니다는 거예요. 그죠? 메시아 아니야. 나사렛 출신이야. 그죠? 그러면 이제 그게 이기는 거죠, 당연히. 왜요? 잘못된 정보를 믿기 때문인 거예요. 왜 예수님을 못 믿을까요, 우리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왜 구원, 천국 못 갈까요? 그것은 잘못된 인포메이션이 있는 거예요. 어떤 인포메이션? 성경적 인포메이션. 이 성경을요, 우리가 오해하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천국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도, 이거 좀 알지 못하는 말씀하셨죠. 성경도. 사도행전도 한 말씀이에요, 이건 사실. 하지만요, 이게 천국 가는 이유예요. 왜 천국 못 가느냐예요. 성경을 오해해. 성경을 몰라. 성경은요, 구원에 이르는 책이고 영생을 주는 책이 성경입니다. 그렇죠, 맞죠? 근데 왜 못 가는 애예요? 근본적으로. 성경을 오해해. 그리고 오해된 것을 가리켜. 그게 이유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들에게 주신 선물이 성경입니다. 왜요? 천국 영생을 위한 겁니다. 그건 다 이해합니다. 근데 왜 못 가느냐예요? 왜 착각하느냐? 똑같은 거예요. 나사렛인 예수님이에요. 베들레헴 출신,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어요. 예언대로 처녀에 나셨어요. 근데 이제는 그자가 아니야, 그거예요. 그자가 아니야. 지금도 이스라엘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죠. 지금도 왜 안 왔다고 생각하죠. 이미 오셨는데. 왜요? 성경적 오해. 그래서 성경을 오해하기 때문에 뭐예요? 때문에 핍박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성경 구절 가지고 이제, 이제 되는 거예요. 이단, 너 이단, 이단. 이기 때문에. 하고 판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빠. 판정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잘못돼서 그렇죠. 정보가. 일반인은 가짜 진짜를 연구하지 않아요. 일반인은. 일반인은 그냥 믿을 수밖에 없어요. 저처럼 특별한 사람이라 연구하지 일반인은 그렇게 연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믿질 않거든요. 저는요, 저는 신문도 안 믿고요. 아무도 안 믿어요. 원래 그래, 저는 안 믿어요. 왜냐면 나는 증명 아니면 안 믿어. 뭐든 증명 안 되면. 그게 제, 제 과학적 체제 저는요. 제가 이 창세기를 풀었을까요? 저는 그걸 믿지 못했어요. 창세기 이제까지 그 설교들을, 이 일장 설교들을. 왜? 그건 증명이 안 되거든요. 증명이.
제가 창세기 일 장을 푸는 이유는 딴 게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이건, 이거는 믿을 수 없었어요. 그 설교들을. 이게 말이 돼, 이게 하루가. 그 하루가 말이 돼? 유일창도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말이 돼? 어떻게 사일째 태양인데 이 첫날이 빛이야? 말이 안 돼. 이건 빛이야. 뭐야? 말이 안 돼. 증명이 안 돼. 원어 풀어보니까 내가 맞는 거예요. 빛은 빛이 아니었어요. 광, 광명체, 광명체. 광명체였어요. 이제 풀리잖아요. 뭐죠? 왜 사람들은 잘못되느냐? 내가 알고 있는 판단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그게 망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믿어? 증명돼야지. 증명. 제가 왜 과학적이냐? 난 증명하기 때문에 과학적이에요. 과학이 뭐예요? 과학은 증명이 되는 거예요. 지금 둥글다 증명해봐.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야 되는데 오늘날 사람들은 맹목적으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질 때. 이 영계는요, 자기보다 더 과학적이에요. 더 과학적이에요. 영계가. 성경은요, 진짜 과학적인 책이죠. 근데 성경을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믿으니까 선지자를 나쁘게 보는 거예요. 선지자를. 그러니까 선지자를 따라가야 되는데 선지자를 뭐예요? 죽이려, 죽이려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당성이 있어요. 왜? 선지자가 가짜거든. 자기 볼 때는. 왜? 사람들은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정보 자체가. 그 말을 왜 믿어? 그 말들. 남들 말을. 그 마귀한 말인데. 마귀만 믿으니까, 받으니까 선지자가 미워지죠. 하나님 말이 아니야. 내 마귀 정보를 가지고 선지자 보니까 이건 진짜 미사 같지 않네. 봐도. 예수님은 못생겼고 허름하고 말, 그렇잖아요. 왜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이면서도 죄의식을 못 느끼는 거예요. 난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참교회를 받아 볼 때도 참교회가 그렇게 안 보고 나쁘게 보는 거예요. 왜요? 정보를 가지고. 그 정보를 한번 검토해봤어? 정보를 한번 연구해봤어? 뭐 하려고? 선지자를 죽이려고. 영성자를 죽이면, 죽이면 마귀 나라가 확보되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이유 뭐냐? 그 잘못된 정보. 그래서 인간이 갖고 있는 뭐예요? 그냥 낭설을 믿고 풍문을 믿고 그리고 쉽게 확신하는 개인적인 주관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봐야 됩니다. 증명해야 됩니다. 근데 증명 안 해. 여기는 따라온 사람들이 이제 제자 말을 믿고 이걸 듣고 보니까 따라왔겠죠. 그리고 그걸 나쁘게 보고 왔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밤에 의심해서 오지 않습니까? 똑같죠. 인간은 똑같은 거예요. 군종은요, 그냥, 그냥 풍문 믿고 그냥 살아가요.
누가 나쁜 놈이에요? 대장과 유다가 나쁜 놈, 유다가요. 나쁜 놈이에요. 그래서 걸리면 뭐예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어린들이 중요, 중요, 어린 사람들이 참교회를 봐야 되고, 사람 봐야 되는데 못 따라가요. 그리고 죽여서 중에서 결국은 유대가요, 에이디 칠십 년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켜버렸어요. 이십 년 전시를 다 뜯어버렸어요. 아무 안, 안 남겼어요. 유대, 유대, 유대인들을 이스라엘 지역에 다 쫓아버렸어요. 아무 남김없이. 하나님 열받아가지고. 그건 나중에 증명됐지 물론. 근데 그걸 언제 그걸 다 합니까? 나중에 알지. 하나님께서는 긴 세월 동안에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간 사람들을 왜요? 당당 안 해요. 나중에 심판하시는 거예요. 심판이 무서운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은 다 지옥 갔죠. 어디 지옥 갔죠? 괜히 유다, 유다 믿고 대성면 믿고 지옥 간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고마가 또 왔잖아. 고마가 주고 때려잡으려고. 그래요? 낭설 믿는 사람들. 낭설. 이들이 만약에 그때 그런 두 있을 때도 만약에 증명을 원했다면 안 가, 안 따라가야죠. 안 따라가야죠. 증명을 했다면. 증명 안 해. 그냥 단순히 믿는 사람. 그래서 참교회가 핍박을 당하는 시스템이 현재 구조죠. 그래서 시대하고 거짓교회가 일어나는 구조죠, 지금요. 거짓으로 크게 부흥되는 상태입니다. 왜요? 이런 마귀 전략이 넘 있는데, 그럼 왜 이런 얘기, 이유가 뭐냐예요. 간단합니다. 이유는 인간이 악이 많아지면 마귀를 따르기 때문에. 악이 많아지면. 그래서 시대가 악하면 전부 다 교회가 막 무너지는 거예요. 아, 인간이 선해지면은요, 그러면 하나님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악이 많은 지금 시대는요, 절대 가짜가 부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악과 마귀는 같은 존재니까. 그러니까 악이 많은 이 사람들이 같이 지옥 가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기본기 중요한데 기본기가 선해야 됩니다. 선하면은요, 선하면 악을 좀 벌 줄 알아요. 악을. 선하면 마귀 역사 못합니다. 선하면. 왜? 악이 뭐예요? 교만이에요. 교만. 교만이 무지 무서워요. 교만이. 우리가 이제 은혜라는 게 이래요. 은혜라는 건 겸손해 오거든요. 근데 교만하면 은혜가 잘 안 와요.
교만하면 가짜 은혜가 옵니다. 가짜 은혜. 겸손하면 진리가 오지만 교만하면 마귀의 전술이 와요. 그래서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시대가 악해서 기독교가 통째로 이단화되는 현상, 그것은 악해서 그런 거고요. 당연히 미혹과 가짜가 진짜를 모르는 시대가 되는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나 일반, 일반인들은요, 함부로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함부로 정죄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함부로. 본 적도 없고. 근데 누가 말을 왜 믿습니까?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증거도 없고. 그런 거를 믿는 걸 왜 믿습니까? 그래서 설사 법원조차도 오판할 수 있고요. 내가 증명이 돼야 돼. 그 직접적으로 내가. 내가 확인이 돼야 돼. 직접적으로. 근데 이 마귀의 전략에 다 넘어가가지고요, 십자가에 달리, 달리는 큰 중죄를 짓죠. 선지자를 죽였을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예수님은 한 아들인데 비교가 안 돼, 선지자하고 또. 이거는 저희가 보통 죄가 아니죠. 마귀는요, 그렇게 우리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워지면요, 다들 비슷하게 돼 있는 거예요, 생각이. 그래서 왔다 갔다 해요. 진짜 갔다 왔다 갔다 해요. 네, 그것은 내면이 어둠과 빛이 싸우는 거예요. 빛에 있으면 진리 믿게 돼 있습니다. 어두우면 어둠 믿게 되는 거예요. 선지자 왜 하느냐? 마귀를 따랐기 때문에 평소에도. 요 순간 결정이 아니, 아니게요. 이 여기, 여기 온 사람 전부 다 뭐예요? 마귀를 따랐기 때문에, 따랐기 때문에 이 순간에도 이렇게 정말로 이것이 가려진 게 아니라 이게. 우리는 우리의 행위를 가지고 영원토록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는데, 심판당하는데, 우리는 어느 순간 된 게 아니게요. 어릴 때부터 성장하면서 마귀를 따른 게 체질돼가지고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잡는데 쓰임받은 것이죠. 이게 순간이 아니기에 사실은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 순간 펼뿐이 사실은 평생이 나타나, 평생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전체적으로 평가하신 분이지 순간이 아니라도요. 우리는 평소 어릴 때부터 선하게 뭐요? 교육받아야 되고요. 자라야 되고, 그래야만 우리는 한 편이 되는 것이죠. 여기는 우매한 뭐 수산 열대 명 될지 모르지만 이들처럼 말이죠. 그냥 순간적으로 다른 게 아니고 어두우니까 이렇게 합체된 거예요. 거기 나중에 지옥에서 고통을 당했지, 죄에 대해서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요, 내가 한번, 한번 잘했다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늘 잘해야 되는 거예요.
늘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늘 옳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지 어느 순간 은혜만 되겠다? 그렇지 않아요. 아무 은혜로 바뀌는 게 인간이 아니에요. 사람은요, 아, 내적으로 그게 쌓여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선도. 또 쌓여서 그 선 위에, 선 위에 성령을 바로 보게 돼 있고요. 계시를 바로 받게 돼 있고요. 그 선 위에 하나님 만나게 돼 있고요. 그 선 위에 이루어진 것이지 평생을 악하게 살다가 갑자기 은혜 한번 받아가지고 된다? 그건 가짜예요. 그건 가짜예요. 있을 수 없어요. 우리는 선해지는데 많은 시간을 걸리면서 원래 삶은요. 그래서 선해지는데요. 몇 년, 몇십 년 걸렸어요. 선해지는데. 그걸, 그걸 없이, 과정 없이 그냥 계속 살다가 하루에 갑자기 됐다? 그건 다 가짜예요. 그건 또 거짓말이에요. 그건 있을 수 없어요. 우리는요, 내가 선해져야만 선자를 따를 수가 있고요. 선해져야만 성경을 바로 볼 수가 있고요. 선해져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지, 내가 악에 살았지만 은혜 크게 받아가지고 된 모든, 모든 스토리는요, 가짜임을 증명하는 스스로가요. 그건 가짜들이에요. 다 가짜예요. 내가 어떤 무당을 섬겼는데, 아, 됐는데, 갑자기 딱 전부 다 가짜예요. 있을 수 없어요. 선해져야만, 의로워져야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공식은 기본 공식이에요. 의로워야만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못 믿어요. 왜? 마귀 믿는 거예요. 그것도요. 우리는 선 위에 기초합니다. 기독교는 마치겠습니다.